안녕하십니까, 포수기 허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18번부터 해서 22번까지 수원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18번부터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X의 구간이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 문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네, A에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4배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승, 네, 마이너스 x 플러스 1승, 그 다음에 b 곱하기 8의 마이너스 x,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얘를 다시 정리해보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A 곱하기 2분의 1의 x승이 되겠고요. 얘는 4 곱하기 2분의 1의 마이너스 2x승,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얘는 b 곱하기 2분의 1의 3x승, 그러니까 여기 2분의 1의 2x승이 되겠죠. 그럼 여기 보시게 되면 공통적으로 2분의 1의 x승이 보입니다. 그죠? 예, 2분의 1의 x승이 보이니까 이 범위를 2분의 1의 x승의 범위로 바꿔주면 되죠. 2분의 x 범위를 바꿔주게 되면 요 식은 2분의 1에 이렇게 되니까 4분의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2분의 1의 0승이니까 요 범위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문제를 보면, 자, 부등식이죠. 예, 이렇게 식이 치환을 하겠습니다. 요 식을 t로 우리가 치환을 하자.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at가 되겠고요. 얘는 4t 제곱이 되겠죠. 4t 제곱. 예, 4t 제곱. 넘겨보겠습니다. 예, 넘겨보면요. 얘를 넘길까요? 네, 4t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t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at가 0보다 이쪽으로 넘겨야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네, 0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얘를 정리하면 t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4t 마이너스 a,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가 t가 0보다 0이 나올 거고, 얘는 4분의 a가 나오겠죠. 그래서 t는 4분의 a보다 커야겠죠. 그 다음에 t는 0보다는 작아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T를 치환했기 때문에 얘는 항상 당연하죠. 0보다 큰 값이 나올 거고요. 얘는 0 작다가 성립되지 않겠죠. 따라서 t는 4분의 a보다 커야 되는데 t값의 범위를 보시게 되면 t는 4분의 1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리고 t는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지금 이 구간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따라서 a는 t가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지금 요거 범위 속에 우리가 넣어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a가 누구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A가 4분의 1이다. 4분의 A가 4분의 1이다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a 값은 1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뒤에 거 이제 보시면 되겠네요. 뒤에 거는 식을 정리해서 보면 4t 제곱일 거고, 그 다음에 bt 세제곱이다. 역시나 똑같이 정리를 한번 해보면 bt 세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t 제곱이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식이 정리되겠죠. 네, 그럼 t 제곱을 끄집어내면 bt 마이너스 4. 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등호가 여기 빠졌네요. 그죠? 네. 자, 따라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얘도 보면 얘가 0이 될 거고, 얘가 지금 얼마 됩니까? 4. t제곱 날려주시면 t는 지금 0이 아니기 때문에 날려주셔도 돼요. 그래서 얘가 bt 빼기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는 b분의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이게 결국 또 최소값이 될 거니까 4가 4분의 1, 네, 4분의 1이 되겠죠. t가 t 범위에 똑같이 되니까 그 b분의 4는 네, 4분의 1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b 값은 얼마 나온다? 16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a 빼기 b의 최대값을 구하랬으니까 a가 1이고요. 그 다음에 b는 16이니까 빼주게 되면 답은 마이너스 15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래서 18번 문제는 정답이 4번이다. 이렇게 정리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로 가죠. 네, 19번부터는요, 지금 이렇게 단답형 문제들이 이제 나와요. 단답형 문제들인데 크게 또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식을 먼저 보시게 되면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그랬는데, 자, 9의 x승이고 그 다음에 3분의 1에 여기 3분의 1, 3분의 1에 x제곱 빼기 3승. 네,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얘의 부등식을 풀어라 이런 얘기예요. 밑을 맞춰주시면 되겠죠. 이제 밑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3의 2x승이다. 네, 이렇게 되겠고요. 얘는 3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밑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1보다 크기 때문에 네, 밑이 1보다 크죠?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따라서 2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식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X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식 정리되겠습니다. 따라서 인수분해 할 수 있죠? 마이너스 여기 들어가겠네요. 그죠? 얘는 사이구간이 답이기 때문에 식을 일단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면 마이너스 3보다는 커야 되고 x가 1보다는 작다라는 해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부등식 풀어주는 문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번 문제. 20번 문제 보시게 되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다. 이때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 식은 우리가 합이나 뺄셈 차가 있을 때는 양변을 제곱을 해봐라. 이런 얘기죠. 양변을 제곱을 하게 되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가 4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식에서 얘 성질을 알고 있어야죠. 얘 성질은 1이다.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네, 따라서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넘겨주게 되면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정리되겠지. 따라서 우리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구하죠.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8분의 3이다. 네, 이렇게 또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21번 문제로 가볼게요. 네, 21번 문제. 방정식, 지수 방정식입니다. 네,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9의 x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7 곱하기 3의 x승, 플러스 12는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 네, 여기서 누구 치환할 거예요? 3의 x승을 치환할 거예요. 3의 x승을 t로 치환할 거예요. 그럼 얘는 9는 3의 2x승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바뀝니까? t제곱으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7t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12가 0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 두 근은 어떻게 되는 거죠? 3의 알파승이 되고 3의 베타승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문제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3의 2알파승 플러스 3의 2 베타승 얘를 구해달라는 얘기니까 요 식을 잠깐 보면 얘는 이런 얘기죠. 3의 알파승의 제곱 플러스 3의 베타승의 제곱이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럼 우리 뭐 쓸 수 있어요? 여기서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할 수 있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졌으니까 3의 알파승 플러스 3의 베타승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니까 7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되니까 네, 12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따라서 이 식은 3의 알파승 플러스 3의 베타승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2, 3의 알파승, 3의 베타승으로 처리할 수 있겠죠. 합이 나와 있잖아, 그죠? 예, 합 7입니다. 그래서 얼마입니까? 49 빼기 12, 24가 되겠네요. 예, 빼주게 되면 25라는 답을 얻을 수 있겠다. 이런 얘기죠.
되겠습니까? 네. 21번 문제였습니다. 22번 가볼게요. 22번. 자, 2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fx가 나와 있는데 fx가 지금 x는 a에서 최대값 m 가질 때 a하고 m을 구하라. 예, 최대값, 최대최소 문제죠. Fx는 로그 2분의 1, 로그 2분의 1, 그 다음에 3의 x승 플러스 1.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빼기 로그 2에 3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9. 네, 이렇게 나와 있다. 지금 보면 밑이 지금 다른 꼬라지잖아요. 그죠? 예, 밑을 같게 해 줍시다. 뭐 2분의 1로 하든, 뭐 2로 하든, 네, 뭘로 바꿀까요? 2분의 1로 한번 바꿔볼게요. 얘는 2분의 2분의 1로 바꾸게 되면, 예, 마이너스 1승이 되니까 여기 플러스가 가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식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자, 봅시다. 밑이 같은 합이죠. 합은 곱으로 바꿀 수 있어요. 로그 2분의 1에 2분의 1에 3의 x승 플러스 1, 그 다음에 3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9. 예, 이렇게 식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얘를 보시면, 네, 얘를 보시면 지금 진수만 좀 보도록 할게요. 진수만. 네, 진수만 좀 보도록 합시다. 전개를 해주게 되면 얘는 1이죠. 1. 그 다음에 9 곱하기 3x. 그 다음에 3의 마이너스 x승, 그 다음에 플러스 9. 이렇게 됩니다. 진수만 보면 적어드리겠습니다. 로그 2분의 1에 이렇게 식정리가 될 거예요. 얘가 밑이 0과 1 사이일 수이기 때문에 요놈이 진수가 최소일 때 전체는 최대가 되는 거예요. 진수가 최소일 때 전체는 최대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여기 진수의 최소를 찾으면 되는데 지금 진수를 정리해보면 <clears throat> 로그 2분의 1에 로그 2분의 1에 얘가 10이죠. 10. 10 플러스 9 곱하기 3의 x승 플러스 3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최소가 되면 되죠. 그러면 얘는 최소가 되니까 전체는 최대가 되겠지. 그럼 최소 문제인데 이 문제는 뭐 써야 돼? 산술기하 평균 써야 된다, 이런 얘기. 산술기하 평균 9 곱하기 3의 x승 플러스 3의 마이너스 x는 크거나 같아요. 2 루트 9 곱하기 3의 x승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 얘와 얘는 역수관계니까 약분 처리 되겠죠. 따라서 9는 루트 9는 3이니까 이걸 계산해 주게 되면 얘는 6이 나온다.
됐습니까? 아, 요놈이 6이라는 얘기죠. 그럼 요놈이 6일 때 전체는 이제 최대가 되는 거니까 계산을 해주게 되면 로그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가 16 이렇게 나오죠. 16. 그러면 얘는 2의 4승이죠? 네, 따라서 로그 마이너스 4, 2, 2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1이죠. 그래서 최소값은, 최대값이 되겠네요. 최대값은 마이너스 4. 최대값은 마이너스 4 구했어요. X가 A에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이 성립할 때가 등호 성립할 때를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등호. 요 식에 잠깐 보시게 되면 9 곱하기 3의 x승하고 그 다음에 3의 마이너스 x승이 서로 같다. 요게 등호가 성립할 때, 등호가 성립할 때, 등호가 성립할 때. 그럼 얘는 약 이게 되겠죠. 3의 2x승이 3의 2x승이 9분의 1이다. 그러니까 3의 마이너스 2승이다. 이렇게 될 거니까 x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정리하겠네요. 그죠? X는 마이너스 1. 따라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 답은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또 상기도 여러분들이 잊어버릴 수 있는 문제들이죠. 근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 그리고 항상 등호 성립할 때 이 두 식이 서로 같을 때 등호 성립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2번까지 풀이 내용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